자, <laughs> 트렌드에 예민한 남자 트민남 짱구대디고요. 트렌드에 또 예민하다 보니까 신상 발매하는 것들 어떤 게 있는지 또 놓칠 수가 없겠죠? 또 resell가로 사는 것보다 raffle 넣어서 당첨된 거 사면 좋으니까 한 번씩 신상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투시 컨버스 척 세븐티즈의 실물이 최초 공개됐다. 그냥맨인데 그냥맨? 오히려 컨버스 아워레가시 그 신발들이 더 매력있는? 뭔가 색감도 그렇고 반달 로고도 그렇고 힙하게 입을 거면은 컨버스 아워레가시가 더 매력있는 것 같아요. 차라리 여기에 스투시 로고라도 이렇게 박혀 있었다면 다르지 않았을까? 뭔가 이런 거 있었으면 어? 가슴이 웅장해진다. 컨버스와 스투시의 콜라보, 대흉근이 웅장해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솔직히 왜 그러냐면 반바지 입으면 이거 잘 보일 텐데 긴 바지 입으면 다 덮이거든? 좀 살짝 아쉬운 것 같아. 스투시랑 디올 컨버스 협업했던 게 있는데 손슈투시랑 했던 건데 그게 되게 괜찮은 게 바지를 루즈한 걸 입어도 협업하는 로고가 딱 보이거든, 포인트로. 이래서 좋았거든? 디올 로고가 확 보여서 되게 좋았는데 이것도 뭔가 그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사진 눌러보면 상세 사진이 더 많다는데? 아, 이게 있긴 하네. 근데 이거는 근데 진짜 안 보이거든? 바지 덮으면은? 반바지 아니면은 안 보이는 디테일이라 아, 이게 있긴 하다. 이걸 좀 밖으로 빼주지. <laughs> 보니까 혀 쪽에 이렇게 좀 새로운 탭 들어가고 여기에 그 컨버스 원스타 들어가는 거 있잖아. 그거 빠진 다음에 이거 들어가고 많이 들어가긴 하네. 사진 한 장 봤을 때는 되게 좀 조금 들어가서 그냥 그렇네라고 생각을 했는데 보니까 많이 들어가긴 한다. 그래도 좀 아워레가시가 더 예쁜 느낌? 솔직히 말해서 여기 스투시 글씨만 딱 있었어도 resell가가 확 떡상했을 것 같은데? 근데 뭔가 확실히 디테일 샷을 봐도 필구다? 뭐 이런 느낌까지는 안 드는 것 같고 오히려 코리안 브랜드 디네댓 컨버스가 차라리 더 예뻐. 어어어 텍스처나 느낌이 기본 컨버스에서는 안 나오는 느낌이기도 하고 색감 자체가 예쁘게 나오긴 했더라. 스투시 컨버스는 보고서 뭔가 오! 이렇게 했던 거는 아니고 그냥 그랬어요. 어, 그냥 그런 그런 느낌. 디스이즈네버댓 클락스 협업 출시 왈라비 데저트부츠. 베이직한 디자인이에요. 뭔가 이렇게 확 바뀌거나 다이나믹한 그런 협업 느낌은 아닌데 누벅 느낌 하나랑 스웨이드 털 일어난 거 두 개가 좀 믹스되어 있어서 그래도 재미가 있다. 뭐 끈도 노란색으로 들어가 있고 디네댓 이렇게 로고도 이렇게 좀 위에 박혀 있고, 이게 보면은 몸판은 이렇게 그냥 좀 아까 말한 누벅 느낌으로 맨맨한데 위에 덮는 데라던가 이런 데는 텍스처가 더 보이는 느낌이라 요거 예쁘더라. 둘 중에 하나만 사야 된다면 요게 예쁘지 않나, 요게 좀 광속 품절이 되지 않을까. 요거 예쁜 것 같아서 클락스류 좋아하고 스트리트 캐주얼류에 관심 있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지 않을까.
아, 이게 좋은 게 이게 보통 패브릭으로 나올 때 이런 데도 패브릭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 이런데 흰색 부분도? 그러면은 좀 난 되게 별론데 포인트 되는 부분만 딱 데님으로 들어가고 이런 데는 가죽이라서 되게 좋은데? 가죽이랑 데님이랑 믹스돼서 좋은 것 같아. 요거는 스트리트 좋아하시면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이런 커팅된 느낌도 귀여운 것 같고 이건 좋아 보입니다. 조던 원 하이가 요즘에 왕 유행하는 느낌은 아니지만 뭐 이런 스니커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잘 나온 것 같은데? 뉴발란스 사이즈 협업이 나온다고 합니다. 요즘에 뉴발란스 막 구구땡 모델 좋아하는 사람도 많은데 오오공 모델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 좀 핫했던 브랜드들이랑 협업도 하고 국내에서는 어떤 그 타 유튜버 님이 밀었던 모델이기도 해서 나는 솔직히 그냥 대놓고 말하면 좋아하진 않아.
으떼요.
근데 오오공도 요즘에 수요가 많더라고. 그래서 한 번씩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코듀라 팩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코듀라가 원단이 좀 되게 빳빳하고 소재가 좀 뭔가 캔버스 느낌이 되게 많이 나서 all 코듀라로 들어가면은 좀 별로이지 않을까 했는데 보면은 막 이런 데는 스웨이드로 들어가고 메쉬 포인트 이런 데만 코듀라로 들어가서 예쁜 것 같은데 이거는? 지금 에임레온도로 resell가 개비싸지 않아? 그냥 차라리 이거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요거 괜찮을 것 같아. 살 수 있다면. 배색도 다 뭐 무난하게 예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레이 그린이 제일 무난하게 인기 많을 것 같고 힙쟁이들이라면 요걸 예쁘게 신을 수 있지 않을까. 힙쟁이들한테는 요게 제일 예쁠 것 같고 일반적으로는 요거? 요거가 좋을 것 같아. 요게 더 예쁘다. 사이즈보다 이게 더 예쁜데? 뭔가 좀 세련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오오공 특유의 투박하고 옛날 신발 같은 느낌, 뭔가 복각 신발 같은 느낌이 있거든? 디테일이랑 실루엣 때문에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배색도 세련되게 된 느낌이고 컬러감도 그냥 딱 예쁘게 나온 것 같아서 특유의 오오공의 옛날스러움이 없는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아. 개치는. 디키즈의 기존 실루엣에 슈프림 디테일을 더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졌다고 하고, 이게 딱 어떤 느낌이냐면 팬츠도 보면은 팔칠사 워크 팬츠 그 실루엣으로 나오는데 뭐 사이드에 이렇게 뭔가 살짝 니들스 느낌으로다가 이런 거 piping도 들어가 있고 디키즈랑 슈프림 로고 같이 있는 거라던가 살짝 좀 신선한 느낌? 디키즈 콜라보라서 이거는 재밌는 것 같아. 요즘에는 보면 협업도 좀 다양하게 하고 옷 잘 입는 사람들이 좀 디키즈 애용하기도 하고 지금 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대중적인 느낌으로는 말고 스케이트보드나 스트리트 문화 좋아하는 사람들이 워낙 다 좋아하던 브랜드라 벨트는 좀 별로네요. 벨트는 좀 별로고 제일 뭔가 살 것 같은 느낌 드는 거는 긴 바지가 제일 예쁠 것 같아 이거.
리바이스 휴먼메이드 공식 출시 컬렉션. 컬렉션은 빈티지 리바이스 수집가로 알려진 니고의 아카이브에서 영감을 얻어 제작됐다. 등이 예쁘네. 등이 딱 그냥 니고 옷 같아. 휴먼메이드 그냥 옷 같아. 근데 뭐 앞이나 이런 거는 그냥 진짜 완전 리바이스 이렇게 빈티지 있는 걸로 하는 것 같거든? 바지는 근데 너무 봤을 때 리바이스랑 크게 다른 점은 못 느끼겠어서 바지는 니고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면 좋을 것 같고 자켓은 예쁜 것 같은데? 리바이스도 조금 뭔가 우리나라에서 평가 절하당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거든? 내가 예전에 오공일 컨텐츠 할 때 어떤 말이 있었냐면 얘는 무슨 패션 유튜버가 리바이스 오공일을 천하냐 이 말을 했는데 리바이스가 근데 쌉 근본이고 좋아하는 사람들 되게 많거든? 오공일 말고 다른 모델도? 우리나라에서 유난히 조금 매니아층 말고 그냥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좀 평가 절하를 당하는 좀 그런 안타까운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오프화이트 나이키 블레이저로 국내 출시 확정. 아, 이건 좀, 아, 이게 섞였네. 문레이서랑 블레이저랑 섞었네. 근데 뭔가 로켓 같은데? 어린이 과학실에 쓰이던 그런 로켓 조립하는 그런 느낌이랄까? 아, 과학상자구나. 살짝 과학상자 느낌인데? 와, 이거 개추억인데? 와, 이거 어렸을 때 이런 거 만들고 놀지 않았어, 얘들아? 내가 여기서 만들어봤던 게 이거 만들어보긴 했어. 이게 제일 기본이지 않냐? 이거 막 쇠 철 휘어지고 막 나중에 난리도 아닌, 아닌. 다음 쇼핑 브랜드는 다음 방송에서 정하지 않을까. 자, 여러분 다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